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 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호주산 홍두깨살이에요. 이 홍두깨살을 가지고 몇 가지 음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도 따라해 보세요. 자, 가장 먼저 준비할 거는 소고기 장조림인데요. 자, 우선 무, 무 준비하고, 자, 양파, 대파, 그리고 떡을 준비했습니다. 우와. 고추도 두 개 넣어줄게요. 야채 이렇게 준비했고요. 자, 고기 홍두깨살인데 삼백 그램 정도 되겠네요. 이 고기를 보시면은, 고기를 벌려보면은 결이 이렇게 길게 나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결이 보이나? 일자로 이렇게 줄들이 쭉쭉 가 있는 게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찢어져 있는 장조림처럼 만들기 위해서 자, 결대로 잘라줄 거예요. 자, 이거를 다 한꺼번에 삶아서 찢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런 식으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썰어줬어요. 고기를 자, 키친타올로 꾹꾹 눌러주면서 핏물을 조금 빼주도록 할게요. 냉동 고기인 경우에는 자, 물에 담가서 좀 빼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물에, 끓는 물에 한번 데쳐주시면 좋습니다. 자, 근데 냉장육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키친타올로 꾹꾹 한번 눌러서 핏물을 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불을 켜주고 참기름 하나, 자, 두 스푼 고기부터 넣어주세요. 자, 여기에 무. 자, 오늘의 기준은 무예요, 무. 무가 충분히 다 익을 때까지 조리를 해줄 겁니다. 무도 한번 같이 볶아주시고, 이렇게 불을 약하게 줄여 놓으시고 간을 해줄게요. 진간장이나 양조간장, 그리고 자, 맛술, 설탕. 설탕은 수북하게 아니에요. 물엿. 자, 지금 이렇게 기본이고요. 여기에 물 한 컵, 종이컵 한 컵 정도. 자, 그럼 물이 이렇게 자작하죠? 자, 여기서 저는 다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야, 요거 배입니다, 배. 배는 있는 분들만 사용하시고요. 꼭 넣진 않으셔도 돼요. 배 요만큼을 갈아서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배 갈은 거, 배음료 같은 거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참, 여기에 마늘을 빼먹을 뻔했네. 자, 마늘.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우선 중불 정도로 자, 무가 익을 때까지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 십오 분 정도 해주셔야 돼요. 자, 옆에서 장조림이 끓고 있는 동안 이번에는 국을 준비해야죠. 보면은, 자, 이번에 결이 이렇게 있으면은, 자, 결 반대로 썰을 거예요. 지금 한 이백 그램 정도 될 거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키친타올로 눌러서 자, 핏물을 좀 빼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준비해 놓고, 자, 아까 남은 무가 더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자, 무를 무도 얇게, 대파는 자, 반을 쪼개주시고 길게, 양파 사분의 일 개. 자, 야채 이렇게 준비됐죠? 자, 이번에는 소고기 콩나물국을 끓여볼 건데요. 자, 마찬가지로 참기름 한 두 스푼 정도 다 넣으세요. 매콤한 고춧가루. 자, 그리고 이 고춧가루가 타지 않게 잘 볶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불을 좀 약하게 하시고, 자, 태우지는 않되 충분히 같이 볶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맛있게 국을 끓이실 수 있어요. 절대 태우지 말고 탈 것 같으면 불을 줄이세요. 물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 자, 이렇게 일 분 정도 볶아주셨으면, 자, 국간장. 국간장 없으면은 그냥 진간장 사용하시고요. 자, 두 스푼. 요건 액젓, 까나리 액젓 한 스푼. 여기에 물. 지금 물 세 컵, 다시 세 컵. 자, 일 점 이 리터 정도 넣겠습니다. 재료가 충분히 잠기도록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불을 세게 하시고 끓게 두신 뒤에 콩나물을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졸여줬는데요. 자, 많이 졸았죠? 그리고 무도 이제 좀 부드러워졌어요. 자, 이제 떡을 넣어줘야 되는데 떡을 익히기에는 물이, 국물이 너무 적을 것 같죠? 졸이기에는. 그래서 물을 약간만 추가해 줄게요. 떡은 금방 말랑말랑해지니까 약간만 잠길 정도만 되면 돼요. 이렇게 맞추면서 하는 거지 뭐. 양파도 넣어주시고 대파도 넣어주시고. 지금 아침 시간에 만들고 있었는데 와이프랑 애기 일어났네요. 얼른 만들어서 준비를 해야겠네요. 아침 먹어야 되겠네. 자, 요게 윤기가 쫙 돌 때까지 국물을 좀 졸여주세요. 아, 맛있는 냄새가 난다. 수아 안녕. 수아 잘 잤어요? 자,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졸여지면 윤기가 쫙 돌기 시작해요. 자, 요 정도 됐으면 이제 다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고추 넣어주고, 자, 불 끄면서 참기름 한 번 더, 참깨로 마무리. 맛있겠죠? 자, 장조림이 완성되는 동안 자, 국도 또 한 십 분 끓었죠? 얼큰한 느낌이 나죠? 이제 콩나물. 자, 콩나물 넣고는 잠깐만 끓여주면 돼요. 자, 콩나물을 넣고 국이 한번 팍 끓여주면 이제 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 간은 소금으로 하시고요. 자, 이것도 안 써서 굳었네요. 네. 하도 안 썼더니 나오지도 않네. 자, 또 반에 반에 반 스푼 아주 조금 넣어주시고, 이거는 뭐 취향이니까 자, 여러분들이 선택하세요. 그냥 저는 솔직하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요거는 설탕이에요. 이런 걸 뭐하러 넣냐 하는 분들도 틀림없이 있을 거지만 제 입맛에 뭔가 부족하다 느꼈을 때만 사용을 하거든요. 기왕이면 맛있게 먹고 싶어요. 됐어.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 다양한 음식을 위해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지금 두 가지를 만들었는데, 자, 구색은 맞춰야 될 것 같아서 자, 한 가지 더 만들어 볼게요. 결이 있으면 결 반대로 얇고 넓게.
소금, 후추, 식용유. 자, 여기에 이거는 찹쌀가루고요. 자, 앞뒤로 자, 우선 골고루 묻혀줄게요. 이렇게 골고루 가루를 묻혀줬고, 계란. 아, 하다 보니까 계속 만들게 되네. 자, 아직까지 보고 계신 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구독 안 해주셔도 돼요. 좋아요만이라도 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아침에 몇 가지를 만드는 거야? 하, 틀림없이 이거 아침밥인데. 참고로 저는 아직까지 아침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기 밥 먹자. 아, 오늘 아침에 하다 보니까 일이 아우 커졌어. 아우,
아, 잔칫날 아니야?
오늘 누가 보면 생일인 줄 알겠는데?
내 생일이야?
자기 생일 미리 땡겨서 하는 거야? 자, 호박전, 육전, 소고기 장조림, 소고기 콩나물국, 소고기 콩나물 해장국. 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얼큰하네. 호박전을 하나 먹어볼까? 음, 아, 역시 호박전 맛있다.
음.
좋다, 호박전. 소고기?
애기, 애기 맘마?
음, 소고기 하나도 안 질기네. 이게 확실히 결 반대로 써니까 질긴 느낌은 하나도 없어. 야, 떡을 넣지. 음, 야, 떡 진짜 고기 떡볶이. 떡 진짜 맛있다. 먹어봐. 고기야 당연히 맛있겠지만 떡이 진짜 맛있네. 지금 아침부터 고생한 보람이 있군.
무도 맛있고. 자, 여러분 오늘 홍두깨살을 가지고 세 가지 음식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를 한꺼번에 하시려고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지만 한 가지씩 만드신다면 아주 쉽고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도 맛있는 음식으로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응?